이번에는 뭘 알려드릴 거냐면 강아지랑 집에서 뭐 하고 놀아주면 좋느냐, 집에서 뭘 하고 놀아줘야 에너지가 소진되는지 이거를 설명할 건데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음,
다만 우리가 활용할 줄 몰라서 그런 건데, 보통 강아지랑 놀아준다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하는 게 공놀이나 터그놀이, 노즈워크 같은 게 있는데, 그런 놀이는 사실 에너지 소비가 충분히 많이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흥분할 수가 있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겠죠. 특히나 터그놀이나 공놀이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뭘 하면서 놀아주는 게 좋냐면, 이렇게 내가 일부러 얘를 이동시키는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일부러. 이 좁은 환경에서도 내가 인위적으로 얘를 이렇게 불러요. 계속. 처음에는 한 군데 한 번씩 이렇게 이리 와 이렇게. 얘가 자발적으로 하는 것과 내가 일부러 시켜서 이렇게 이동시키는 것은 에너지 소비가 많이 다르거든요.
음.
아기 때는 내 강아지가 애기라면 이렇게 이 장소를 인지시키면서 이동시켜야 되기 때문에 사료가 필요하지만, 이런 연습이 충분히 됐거나 성견의 경우에는 사료가 없어도 이리와 이렇게, 이리와 이렇게 안 주고 이리와 이렇게, 이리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흔히 말하는 똥개 훈련이죠. 이런 식으로 똥개 훈련을 많이 시키면 필요 이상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됨으로써 차분해지는 효과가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포인트 공간으로 이동시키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연습을 해보고, 이리와, 그렇지, 이리와 이렇게, 또는 이걸 없애고 바로 이리와 이렇게, 그죠? 이리와 이렇게, 자, 이렇게, 그쵸?
어.
그래서 이렇게 연습시킬 수 있고, 보호자님 하얀 색깔 한번 줘보실래요? 네. 이렇게 연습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장애물을 중간에 설치해서 이렇게 높은 데도 올라가게 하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강아지가 두려움도 많이 완화되고, 이리와 올라 이렇게 이렇게 이리와 이렇게, 약간 마치 유격 훈련하듯이 남자들 <laughs> 군대에서, 그죠?
음.
이리와
얼씨구.
이리와.
모범생이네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은 강아지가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된다.
음,
처음에는 줄을 안 매고 해도 되지만 줄을 매고 내가 억지로 얘를 리드하면 조금 더 에너지 소비가 잘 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네.
어떻게 보면은 실내에서 agility 하는 거랑 비슷한 개념인 거겠죠?
아,
이리 이렇게 이렇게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내에서 산책을 안 나가도 산책하는 것만큼의 에너지 소비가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하면은 오늘 꿀잠 예약은 <laughs> 자동적으로 되는 걸로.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이도도 점점 높여요. 이렇게, 이렇게, 야, 이렇게, 야, 할 수 있어.
오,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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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어이구, 엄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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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안 다치게 항상 조심조심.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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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흔들리는 곳에서도 두려움을 안 느낄 수가 있겠죠. 자동차 탔을 때 강아지가 불안해하는 이유도 덜컹덜컹 거리니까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연습하면은 흔들리는 자동차나 유모차 그런 데서도 두려움을 덜 느낄 수 있겠죠.
음.